아까 표정인데? 아니야?
뭐야?
뿡 표정이야?
물?
잘라 먹어.
<clears throat> 너 아빠도.
위로 안. 아, 음,
아빠도 살면서 최근에 처음 먹은 거야.
잘 먹네.
아빠.
그거 아빠 줄 거야. 그거 조그만큼. <laughs>
아빠 줄 거야?
그거 줄 거야, 아빠. 자니 그랬어?
아유, 잘 먹었다. 배불러.
아, 맛있어. 다 들어갔어. 천천히 먹어. 다 천천히 먹어. 응. 맛있지?
애기가 애기가
음. 돼지가 엄마 찾아?
에?
예. 아빠. 아빠 찾아? <laughs> 아빠 저리로 갔어. 잉. 아빠 저기 있어. 주한이. 주한이.
아빠 없어.
아빠 없어. 아빠 어디 갔지? 아, 거기 있어.
아빠 없어 있어.
어, 아빠 지금 자리에는 없지.
아빠 없어.
아빠 없어. 아빠 저기 있지?
아빠가 아니래.
한 입에 다 넣었어. 너무 컸지. 한 입에 다 넣으면. 이거 작은 건 하고.
에?
에이, 지연이. 우리 지연이 보여? 전자레인지에 지연이가 보여?
아까 뱅뱅
전자레인지가 뱅 했어.
뱅.
뱅 했어. 전자레인지가 너무 커. 미안해. 으, 너무 쉬었어? 엄마 조금만 줄게. 괜찮아.
그래요.
포크가 있지. 저희 포크로 줄까? 아니.
배지가 빠져다.
돼지가 아빠 찾아. 아빠. 돼지 아빠 어디 있어요?